오케이. 아, 청도 튀김은 <laughs> 너무 헤비하지 않나?
아, 새우가 안 나오네.
오랜만에 초밥 먹는 것 같다. 저번 주에 우육면 먹었지.
한 주간 넣었지. 저 있잖아.
아,
왜 남의 거 훔쳐가?
우리가 남인가.
새우 앞에선 남이지.
존나 맛있어. 아. 오케이. 스바라시.
스게. 와이프가 초밥을 안 좋아하니까 형이랑만 먹으러 와 여기.
너 와이프 초밥 안 좋아해? 네 와이프는 소고기도 안 좋아하잖아. 초밥 소고기 안 먹으면 진짜 약간 너는 이제 이런 거 못 먹고 사네 약간.
초밥도 생거 안 먹어.
그럼 무슨 초밥 먹어?
익은 거.
그럼 생선구이에 밥 먹는 게 낫지 않아?
그렇지.
어따 실하다잉. 누가 보면 우리 촌놈의 새끼들인 줄 알겠다. 똑같은 거밖에 안 시키잖아.
즐길 줄 모르는 사람들.
그럼 많이 끊어졌네. 아, 진작에 시켜놓을걸.
이거 새우 어디 거요?
수입산이죠? 저 주방에서 또 그랬겠다. 아, 저 새끼들 또 왔다고.
쟤네 갖다 야, 먼저 만들어놔.
새우 또라이 왔다. 오징어 one more? 어디 있냐?
왼쪽 밑에 새우 튀김 우동, 새우, 오징어.
원래 해물은 오징어 새우가 다 해.
근데 어떻게 보면 존나 편한 거야. 이렇게 사는 것도 단순하게 먹고.
아, 매워. 씨발. 와사비 직방으로 알지? 뇌에 다 써. 와사비. 그래서 약간 밑으로 해서 먹어야 돼. <laughs> 위에 어디 콧구멍인데 닿으면 좋대.
일본에서 내놓으라는 장인들로 딱 내가 안에 넣어놨어.
내놓은 장인 아니야? <laughs> 필요 없어서?
못해.
<laughs> 너무 못해. 뭐 어쩌실 거예요? 더 시켜요?
이제 배가 슬 찼는데 하나만 딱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뭘 먹지?
잘 먹었다고 소문나는 거.
그럼 오징어 아니면 새우인데.
존나 오징어 새우만 먹고 있어 지금.
새우 많이 먹었어.
그래, 대만에서 한 끼 식사 치고는 졸라 비싼 거지. 편의점 가면 100원이면 되는데.
살짝 무리하는 거지.
옛날에 고등학교 때인가? 그때 회전 초밥을 처음 갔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초밥 자체가 원래 비싼 음식이잖아.
응.
젊은 층들이 이제 많이 올 수 있게 회전 초밥 한 접시에 뭐 1,000원 이런 것들이 있었어. 그래서 돈을 딱 맞춰서 갔단 말이야.
야.
그때 당시 여자친구가 막 먹었어. 신나게 먹고 음료수도 콜라도 하나 따 먹고 막 아무튼 존나 잘 맛있게 먹고 이제 계산을 딱 했는데 부가세가 별도라는 걸 나 처음 알았어.
야. 야.
그때는 모르잖아. 학생이 한국에는 그런 개념이 없었잖아.
아.
부가세 별도라니요?
10% 붙지?
약간 그런 거야. 그래서 어? 근데 또 여자친구 앞이니까 너무 가오가상하잖아. 사장님한테 부가세 이거 꼭 내야 되는 거냐고. 아, 그러니까 모르니까 3만 원밖에 없는데요.
어.
사장님이 아, 학생이니까 그냥 가요 이렇게 보내줬어. 다행히 여자친구한테 부가세는 너가 내라. 그 말이 도저히 안 나오는 거야.
그렇지. 그때는 쪽팔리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진짜 그때가 내 식은땀 날 때였어.
근데 그런 게 있나 봐, 다. 근데 초밥집은 기본적으로 존나 무서운 공간이었어. <laughs> 약간 좀 고삐 풀린 거 먹으면은 조금 골머리 아픈 그런 느낌이었지.
잘못 집으면 좆되는 건가.
접시마다 다 있었어. 뭐 하얀 접시는 1,300원, 1,700원, 뭐 아무튼 이렇게 나눠져 있었단 말이야. <coughs> 만약 예를 들어 5만 원 있다. 근데 5만 원으로 할 게 많잖아. 이거 먹고 하루 종일 있을 수 있는데 그네 있고 방 한 칸 이렇게 있고 둘이 그치, 캔모아 이런데 둘이 손잡고 다 해야 되잖아.
캔모아, 캔모아. <laughs> 캔모아.
여자친구한테 먹어 하면 졸라 먹는데 아, 그 얘가 먹는 접시 색깔밖에 안 보이는 거야. 너랑 나랑 대화하는데 난 네 접시 색깔만 보고 있는 그 꼬라지가 지금 생각하면 존나 불쌍해.
돈이 없으니까. 애들이 돈이 어딨어. 꼴의 남자라고 여자친구 밥은 사주고 싶은 거야.
응. 그지. 그리고 비싼 거 집으려기도 전에 이미 얘기해. 아, 저런 거는 <laughs> 저거는 진짜 안 맞는다.
저건 안 좋은 거라고.
저걸 저렇게 파냐. 막. 그리고 나는 그런 거 계란 초밥이 1,000원인가 1,200원밖에 안 했어.
제일 싸지 그게.
그거랑 유부초밥. <laughs> 나한테 이런 것 좀 먹어 이랬는데 연어 뭐 맛을 알아 내가? 참치 맛을 알아? <laughs> 이게 더 맛있다.
마요네즈 너무 듬뿍 뿌려주신 것 같은데.
빼먹어.
아이, 또 뭐 치팅 데이인데 그렇게 해요? 빼고 먹나?